안녕하세요, 잔잔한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팀은 가성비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GR 올 은카팀입니다. 제가 왜 이 GR 은카팀을 소개해드렸냐면요, 이번에 GR 매물들이 상당히 좀 싸진 게 보여가지고 이걸로 한번 맞춰보면 어떨까 싶어서 한번 기획을 해봤거든요. 한번 바로 가볼까요? 우선 포메이션은 4-2-2-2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게 제가 키보드 유저이기도 하지만 상당히 괜찮은 포메이션이어서 제가 즐겨하는 포메이션도 이기도 하고 즐겨 쓰는 포메이션이기 때문에 한번 4-2-2-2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포워드죠. GR팀 우선 포워드로만 검색해 봤을 때 상당히 이런 비싼 선수들도 있습니다. 비싼 선수들도 있는데 그래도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정말 괜찮은 스트라이커, 타겟터라고 할 수도 있고 침투도 상당히 잘해주는 이 GR 발로텔리, 이 GR 발로텔리가 들어가는 게 상당히 좀 가격도 상당히 5천만원으로 저렴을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상당히 괜찮은 선수죠. 그의 옆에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타겟터가 있으면 침투형 공격수가 좀 있어야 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게 제가 추천드리는 건 이 GR 아구에로거든요. 요 GR 아구에로 상당히 금액이 차이가 좀 나긴 하지만 그래도 침투형 공격수로 그 다음 아구에로 성능 자체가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제가 한번 추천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한번 이 팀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윙어, 공격형 미드필더로 돼 있긴 하지만 저는 윙어로 둘 생각이긴 합니다. 요 왼쪽 윙어죠. GR, 은카, 포지션 왼발로 나왔을 때 가장 좋은 선수가 어떤 선수냐, 이런 메시, 외질, 마타 이런 선수가 있지만 가레스 베일이 가장 좋다고 보거든요. 가레스 베일을 넣어서 크로스도 할 수 있고 슛도 상당히 좋은 이 선수를 넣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은 상당히 괜찮은 선수가 있죠. 솔직히 이 선수를 좀 GR 할 때는 꼭 써야겠다고 둔 선수가 한 선수 있었습니다. 여러 선수가 있긴 했지만 이 선수는 뎀벨레죠.
뎀벨레, 우스만 뎀벨레 이 선수입니다. 이게 은카로 놨을 때도 가격이 상당히 3천만원으로 상당히 저렴하고, 우스만 뎀벨레 요게 은카를 사용했을 때 현재 가격으로 3,500만원이 나오긴 하지만 스탯도 상당히 괜찮고 양발잡이에 스피드, technical dribbler, 스피드 dribbler, 이게 유리몸이 약간 아쉽긴 하지만 가성비로 봤을 때 상당히 괜찮은 선수로 치부하기 때문에 한번 이 선수를 넣습니다. 다음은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 둘. 제가 GR 올 은카를 생각을 했을 때 꼭 넣어야 되는 선수 세 선수가 있었습니다. 그 선수 중 한 명인 산시스 선수죠. 헤나투 산시스 선수 은카입니다. 상당히 저렴하거든요. 개인적으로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이게 스탯값 이상하는 선수 중 한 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산시스를 넣어주고, 요 반대짜리 GR 팀케미를 하면 뭐 포그바 당연히 들어가겠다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저는 좀 가성비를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비치 선수, 밀린코비치 사비치 선수, 이 선수가 들어갔을 때 상당히 괜찮은 케미를 보여주지 않을까. 가격도 생각보다 저렴하고 이 선수가 은카를 달았을 때 뭐 속력과 속력이 약간 좀 아쉽긴 하지만 이런 강력한 뚝배기, 테크니컬 드리블, 화려한 개인기 이런 걸 종합적으로 봤을 때 헤더도 괜찮고 몸싸움도 괜찮고 뭐 스태미너 이렇게 수비적인 스탯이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바깥쪽으로 빠져나갔을 때, 공격적으로 빠져나갔을 때 커버해줄 수 있는 이 사비치 선수가 들어가는 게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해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센터백 라인이죠. 뭐 센터백 라인은 뭐 말할 것도 없이 바란 한 자리 들어가 줘야죠. 바란 한 자리 들어가서 정확하게 중심을 한번 딱 잡아주고, 그 짝꿍 파트너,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리는 뭐 제롬 보아텡도 들어가면 좋겠지, 가격도 싸고 들어가면 당연히 괜찮겠지만 제 개인적으로 더 리흐트 가격도 상당히 저렴합니다. 파워헤드가 있어서 헤딩적으로도 상당히 괜찮고 이 속력과 속력이 약간 문제가 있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좀 똑똑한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 리흐트 저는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더리흐트 은카 넣어줘서 좀 더 빠릿빠릿한 발밑도 괜찮고 파워헤드도 있어서 해줄 수 있는, 가격도 상당히 저렴하죠. 금액이 좀 더 있으시면 6화를 가도 딱히 문제없는 가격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우선 오른쪽 풀백. 저는 뭐 오른쪽 풀백에는 유명한 선수들이 있죠. 뭐 밀리탕, 가브리엘, 뭐 이런 상당히 가성비가 좋은 선수들이 있습니다. 뭐 와구에라든지 상당히 좋은 선수들이죠. 근데 저는 좀 급여를 1 더 써가지고 하키미, 이게 속력 가속력이 상당히 괜찮게 나왔기 때문에 은카식만 달아줘도 상당히 괜찮은 선수가 아닌가. 저는 하키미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하키미 은카 4천만원으로 센터백보다 비싸네요. 그 다음에 왼쪽 풀백. 뭐 왼쪽 풀백도 상당히 괜찮은 선수들이 있죠. 뭐 사카리라든지 이런 속력 빠르고 키가 좀 작긴 하지만 선수도 있지만 급여가 좀 상당히 많이 남습니다. 한 33? 그 정도 남네요. 33 정도 남으면 풀백에 약간 투자를 해도 괜찮겠죠. 이런 걸로 봐서 저는 루크쇼, 한 루크쇼 정도는 써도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풀백이 건장에 185. 이 속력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5카를 달았을 때 99까지 올라간, 그러니까 100 언저리까지 오죠. 100의 가격도 저렴합니다. 봤을 때 5카 기준 3600. 상당히 괜찮은 풀백 자원 루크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요즘 풀백들도 이제 헤딩을 좀 따줘야 되는 시대가 왔기 때문에 이런 건장에 그냥 키가 큰 선수, 이런 선수가 들어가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골키퍼죠. 골키퍼는 뭐 볼 게 없죠. 뭐 골키퍼는 뭐 데헤아, 쿠르투아 뭐 이런 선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선수를 이길 순 없죠. GR 돈나룸마, 상당히 좋은, 상당히 괜찮은 선수로 이 골키퍼 중에서는 정말 1tier죠. 자, 저도 반데사르를 쓰고 있지만 이 그거에 버금가는 선수, GR 돈나룸마, 이 선수를 꼭 한번 써보고 싶었습니다. 정말 들어갔으면 하는 세 선수, 우스만 뎀벨레, 헤나투 산시스, 그 다음에 GR 돈나룸마, 이 선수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지 않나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급여가 180이고 급여가 5 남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 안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로 교체가 가능하지 않을까.
지금 등록되어 있는 선수들을 한번 다 구입을 해 보겠습니다. 필요한 선수 가레스 베일. 베일 이게 상한가로 산다고 했을 때 1억 정도의 가격이 있죠. 바란, GR 바란 은카 6천만원으로 가격이 저렴하죠. 저렴하게 올라와 있죠. 루크쇼 은카. 지금 매물이 없네요. 상당히 인기 있는 매물인가 보네요. 우선 상한가로 걸어두고 헤나투 산시스 은카. 이것도 매물이 많이 없네요. 산시스 은카. 그 다음에 아구에로. 아구에로 은카. 이것도 한 장밖에 없고. 그 다음에 발로텔리. 발로텔리 은카. 이렇게 구입을 해주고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현재 6억 초반까지 6억대로 맞출 수 있는 상당히 아마 이쪽 선수가 뭐 100만원, 200만원 했을 때 2천만원 뭐 했을 때 한 2천만원이라고 봤을 때 현재 6억으로 맞출 수 있는 상당히 한 10억 아래로 맞출 수 있는 상당히 깔끔한 팀이 아니지 않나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은 듭니다. 한번 경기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뭐 친선 경기로 한번 한 판 내지 두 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콘 쓰시고, 야, 반데이크, 불투어스 상당히 좋은 팀. 거의 5백을 연상시키는 GR의 포수멘사를 쓰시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아직 적응도 1회 선수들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란이죠? 사비치 위치 선정 상당히 괜찮아요. 앞으로 가지고 침투. 이게 반데이크라, 역시 반데이크, 19챔스 반데이크라 상당히 슛! 야, 슛파워는 상당하네요. 발로텔리가 적응도가 1임에도 불구하고 와, 상당한 사비치 더리트 상당히 부드러워요. 선수들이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쓰시기에는 상당히 괜찮지 않나. 루크쇼 잘 막아주고 앞으로. 아이고, 아구에로거든요.
야, 이거를 날리네요. 야, 수비가 골키퍼가 대단한데요. 한번 헤딩 더리흐트, 루크쇼, 뎀벨레. 아이고, 중거리 슛이 살짝 아쉬운 루크쇼, 베일. 야, 바란. 와, 깔끔하게 뺐죠? 베일 들어가지고, 오, 포수멘사 상당히 다리가 기네요. 루크쇼, 더리흐트. 야, 이게 역체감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빨리 붙어주네요. 지금 풀백이 나가 있어서 더리흐트 데파이에 따라가죠. 뎀벨레. 위치 선정 상당히 좋아요. 쭉 들어가주고 아구에로, 베일. 좋았습니다. 패스. 패스 약간 아쉬웠고요. 오, 하키미. 와, 수비. 아, 수비는 진짜 더할 나위 없네요. 골대를. 사비치. 아, 사비치. 아, 대단하다. 상당히 안 좋은 패스. 아, 좋았습니다. 상당히 잘하시는 분인 것 같네요. 뒤로 가지고 앞으로. 아구에로. 아, 건장임에도 불구하고 역시 반데이크랑 붙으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 이길 수 없는. 와, 바란 다리 정말 기네요. 아, 하키미 붙어주고 상당히 좋아요. 아, 뎀벨레, 발로텔리, 사비치. 야, 사비치 가마차기. 아, 정말 좋네요. 골 결정력도 골 결정력이지만, 아, 정말 위치 선정이 좋은 선수인 것 같습니다. 가마차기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야, 깔끔하게 뺏어내는 헤나토 산시스. 발로텔리, 아, 버텨주네요. 아, 굴리트한테 버텨내는 발로텔리. 아, 몸이 굉장히 좋고요. 바란. 야, 산시스. 와, 위치 선정 보세요. 쭉 들어가. 아이고, 아쉽다. 사비치. 발로텔리. 와, 침투 봐. 와, 아, 골 결정력은 아쉬웠지만, 아, 이 침투 능력은 이 상당히 괜찮은 수준이 아닌가. 버텨주기도 잘 버텨주고 침투도 진짜 확실하게 잘해줍니다. 야, 사비치 들어가죠? 야, 약간 아쉬웠습니다. 파울. 사비치. 아이고, 베일. 아, 이걸 베일이 마무리합니다. 야, 사비치. 약간 아쉬웠어요. 바로 골을 넣을 수 있었는데 저거까지 넣었으면, 와, 정말. 야, 산시스 봐. 와. 쭉 들어가죠. 버텨냅니다. 버텨내요. 야, 몸은 좋네요. 넘어지지 않고 버텨내는. 한 판만 하기 아쉬우니까 한 판만 더 해보죠. 친선 경기만. 와, 1186승. 아이디가 약간 애매한데요? 히읗이 더 들어간 느낌? 바로 가보죠. 에우제비우가 있어서 상당히 수비적으로 볼 게 많을 것 같습니다. 말도 안 되는 팀. 예, 포르투갈 유벤투스 515이지 않나 생각은 합니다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말도 안 되는 가격 차이죠. 산시스, 사비치, 사비치 들어가고. 아이고, 아, 정말 좋아요. 공만 딱 빼오는. 바란은 정말 어느 시즌을 갖다 써도 정말 평타 이상은 하지 않나. 산시스. 야, 바로 뺏어오죠? 뎀벨레. 아, 볼터치 완벽합니다.
아이고, 상당히 아쉬운 느낌. 와, 더리흐트. 아, 2천만원 선수라고 믿기지 않을 만큼의 성능. 아구에로. 아이고, 저걸 안 건드렸으면 상당히 좋았을 법한 침투였습니다. 정말 침투는 아구에로네요. 더리흐트. 아, 붙어주죠. 와, 발로 학다리 태클. 아이고, 패스 약간 아쉬웠고, 발로텔리 패스 약간 아쉬웠고, 산시스. 야, 산시스. 아, 대단하다. 야, 역시 돈나룸마. 하키미 붙어주고, 더리흐트. 야, 이걸 쳐주고. 야, 역시 골키퍼는 기가 막히네요. 더리흐트. 공만 딱 빼오는. 공은 내 앞에서 멈춘다. 사비치. 야, 사비치. 와, 헤딩 엄청나네요. 야, 역시 중거리슛. 야, 우스만 뎀벨레도 상당히 나쁘지 않죠. 추가 시간에 동점을 만들어내네요. 강한 팀으로도 강하다는 걸 한번 봤습니다. 나쁘지 않다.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한 판. 아이고, 아깝네요. 야, 침투 마무리 너무 아쉽습니다. 침투 정말 좋았는데요. 쭉 들어가. 그렇죠. 야, 좋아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그렇죠. 아, 완벽한 위치 선정에 트레제게 막아주고, 공은 내 앞에서 멈춘다. 더리흐트. 아이고, 체력이 다 빠졌나요? 더리흐트. 야, 역시 반응 속도가 상당히 빠르네요. 2대2, 3대2로 역전하면서 아주 좋았습니다. 진짜 마지막, 정말 마지막 가자. 정말 강하다고 손꼽히는 LH팀, 그것도 대장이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일. 와, 사비치. 와, 골결. 산시스 커버해줍니다. 산시스. 와, 정말 좋아요, 산시스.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저 작은 키에 정말 잘 뺐습니다. 아구에로. 아이고. 뒤로, 위로, 앞으로. 아, 정말 수비 많네요. 넣어주고 침투. 감아차기. 야, 정말 깔끔합니다. 아, 역시 돈나룸마입니다. 바로 이런 건 잡아버리죠? 약간 대기해주고 밑으로 하키미. 야, 산시스 봐라. 정말, 아, 감동이다. 야, 완벽한 골 결정력. 야, 발로텔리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네요. 개인기로 벗겨내기 벗겨냈습니다. 아, 좋았다. 3대 0으로 이기면서 오늘 GR 올 은카팀, 오늘 GR 올 은카팀 한번 해봤습니다. 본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잔잔한달이었습니다.